문제니까 바로 한번 풀어보겠습니다. 자, for문 써서 int i는 0, 그다음에 어디까지죠? 100 전까지니까 i 뿔뿔. 그다음에 이 반복문 도는 동안에 r에 플러스 i는 i 곱하기 저는 이렇게 값을 넣어줄게요. 이렇게. 그럼 이제 요거를 한번 출력을 해봐야겠죠. 자, 그리고 나서 이제 여기다가 printf 하면 되고, 그 다음에 arr에 %d %d, 그러다가 i, 그 다음에 값은 여기서 가져와야겠죠. 이렇게 하면은 끝났죠, 사실 문제는. 값 잘 들어왔고, 그 다음에 출력 잘 되고, 이렇게, 그러니까 이렇게까지 값은 안 나와도 돼요. 저는 근데 이렇게 그냥 곱하기 100 해서 넣어준 거라 이렇게 하시면은 성공입니다. 이런 거를 이제 잘 기억을 해야겠죠. 이거랑 배열 문법 서로 똑같지만은 어떻게 쓰이는가, 이런 게 중요합니다.